열 배 간다, 다섯 배 간다, 호재다 떠들어대는 유튜브들이 많이 있는데 이 기법은 상승 하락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우리가 보면 나는 얼마 벌었다. 그 사람들은 본인만의 원칙, 매매법으로 돈을 번 것이고 참조할 수는 있겠지만 여러 번의 매매법이 되지는 않는다. 그래서 누구나 할 수 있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이 매매법을 추천을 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차트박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실전 사례를 통해서 어떤 기법이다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부터는 차근차근 이 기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로 존재합니다. 국내, 미국, 미국 이티에프 모두 적용할 수 있고요. 이 기법의 이름은 국내 round number zone 신매매 기법, 알엔존 신매매 기법입니다. 그리고 제가 부제로 다, 달아놨는데 꾸준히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럼 그 알엔존 신매매 기법이란 무엇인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ound number zone이라는 명칭인데요. 각각의 이 평행선이 바로 round number. Round number라는 것은 끝에 영영이 붙거나 큰 숫자가 하나 더 늘어나는 천 원, 만 원 뭐 이런 식으로 특정의 어떤 숫자를 가지고 스물한 개를 만들었기 때문에 round number라는 그 명칭이 붙어졌고요. 이 선에서 매수 존에 오면 거래할 수 있는 기법이기에 round number zone 신매매 기법이라고 명칭을 정했습니다. 기존의 방식과는 완전히 다른 뭐 이동평균선, 보조지표 또 여러 어떤 매매법이 있었는데 이 방식은 완전히 다른 새로운 개념의 매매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아마 이런 매매 방법은 처음 들어보셨죠? 그래서 특정 스물한 개의 가격대를 기반으로 해서 수익률이 나오는 그런 매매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매매법의 조건 선정 원칙이라든가 또 매수 매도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원칙을 잘 지키셔야 수익률이 나오고요. 또 국내외 주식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다 통합니다. 다 통하는데 제가 설명드린 것은 국내와 미국 그리고 미국 이티에프, 국내 이티에프 중에서도 시가총액과 거래대금이 많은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코덱스라든가 타이거 이티에프 중에서 제가 볼 때는 국내에서 거래할 수 있는 이티에프는 대략 열 개 이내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이티에프도 동일하게 적용 가능한 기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종목 선정 조건은 아주 간단합니다. 시가총액 십조 이상의 대형주가 기본입니다. 이 테마, 이 종목은 뭐 열 배 간다, 다섯 배 간다, 호재다 뭐다 하면서 떠들어대는 유튜브들이 많이 있는데, 이 기법은 상승을 하던 하락을 하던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시가총액 십조 이상의 대형주가 기본이다, 또는 거래대금이 많은 이티에프가 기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또 시총 십조 이상은 일 거래대금이 얼마가 됐든 시가총액 삼천억 이상에서 십조 사이의 종목들은 반드시 일 거래대금 천오백억 이상이 있어야만 이 조건에 해당이 됩니다. 지금 현대차를 보면 당연히 십조 이상의 종목이고요. 또 일 거래대금도 매일 천오백 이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이 라운드 넘버 선 상단에 닿으면 조건이 성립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시가총액 십조 이상의 대형주가 기본이다. 그리고 시가총액 십조 이하 삼천억 이상 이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종목들은 반드시 천오백억 이상의 일거래대금이 있어야 한다. 그리고 세 번째로 라운드 넘버 상단선에 닿으면 조건이 성립이 된다. 이 세 가지가 반드시 해당이 돼야 합니다. 이 상단선이라고 하면 이 스물한 개 선이 있는데 여기도 상단선이 될 수 있습니다. 아무튼 그 위에 선을 닿으면 그 아래선에서 매수한다. 현대차의 차트인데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 선에 터치를 하고 그 아래 이십만 원대죠. 이십만 원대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횡보를 대략 몇 개월 정도 하죠. 그리고 나서 또 이천이십오 년도에 삼십만 원까지 상승을 하는. 그래서 이 매매법은 초보자 또는 직장인에게 적합한 스윙 매매법이다. 단기나 중장기 모두 가능한데 이 기법은 매수 타이밍을 알려주는 매매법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또 시장 상황에 비교적 종속이 되지 않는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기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현대차의 이천칠 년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대략 십칠 년 정도의 차트인데요. 이천팔 년도 시월 달부터 십이월 사이죠. 이때 오만 원 라운드 넘버 선에 닿아서 일, 이 차 매수가 되고, 그리고 계속 이천십일 년 상승을 해요. 그리고 나서 이천십오 년도에 십오만 원 선에 닿아서 여기서 한번 트레이딩이 가능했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도에 연말에 또 십만 원 라운드 넘버 선에 해당이 돼서 또 수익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때 그 코로나 시기죠. 이 매매법은 일 차, 이 차 매수하는 매매법인데, 매도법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일 차, 이 차 매수를 해서 추가적으로 좀 더 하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 비중도 더 커졌죠. 그죠? 커진 상태에서 주가가 또 급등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 이때 평단가가 예를 들어서 팔만 얼마대인데 추가적으로 뭐 십몇 프로, 이십 퍼센트 하락했다 하더라도 역사적으로 보면 그 당시가 모두 바닥이었다. 그래서 뭐 금융위기 때 또는 뭐 코로나 팬데믹 시기, 또 관세전쟁, 이천이십오 년 사월이죠. 현대차가 삼십만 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그 라운드 넘버선 이십만 원 부근 관세 전쟁이 있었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추가 하락을 했지만 이때 두려움에 매도를 했다 그러면, 손절했다 그러면 손절하고 나서 이제 날아가죠. <laughs> 우리 그 개인들의 어떤 특징인데, 내가 팔고 나면 급등하고 내가 매수하면 고점이고, 이 국민기법은 그거를 깨트리는 매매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또 뭐 분할 매수가 된다 그러면 일, 이 차 된다 그러면 또 수익이 나오고요. 그 다음 round number 선 십오만 원대에서 매수를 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가 있고, 현대차의 거래 횟수를 보면 십 회 미만인데 우리가 종목이 많기 때문에 언제든지 매매 타이밍이 나올 수가 있다. 그리고 삼천억 이상에서 십조 사이의 종목들을 거래하기 때문에 매매 횟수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단기 매매 기법, 전업 투자자가 하는 단타 매매가 아니기 때문에 느긋하게 종목이 너무 많아도 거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 매매법은 비중이 백 퍼센트가 될 때가 있는데, 그것은 여러 종목을 매매하다 보면 일, 이 차 매수해서 대략 한 십오 퍼센트 정도의 비중이거든요. 그러면 한 다섯, 여섯 개 종목이면 자동으로 백 퍼센트 비중이 채워집니다. 자동으로 채워져야지 여러분들 임의대로 막 지금 시장이 좋네, 재료가 좋네, 테마가 좋네 하면서 백 퍼센트 또는 뭐 신용을 동원해서 몰빵하다 보면 크게 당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기법은 자동으로 시기가 되면 백 퍼센트 보유 비중이 되는 기법이고요. 평상시에 백 퍼센트 비중이 될 수도 있지만 평상시에는 아주 재밌게 비중 지켜가면서 하면 마음도 편안하고 또 시장이 흔들리지 않는 매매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스물한 개의 선이 있는데 이게 스물한 두세 개 정도 되는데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은 제가 임의대로 넣어놨고요. 천만 원 가더라도 다 똑같습니다. 여기 보면 삼백만 원 있죠? 삼십만 원 또 있잖아요. 그러면 가격이 이십팔만 팔천 원. 이 표는 조건에 해당되는 표입니다. 그래서 만 원이다. 사 퍼센트 이내인데 가격이 얼마일까? 마이너스 사 퍼센트면 구천육백 원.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가격만 봐도 이게 만 원 찍었네? 그러면 구천육백 원에서 만 원 사이면 이 조건이 해당이 되네? 라고 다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뭐 만 오천 원이면 만 사천사백 원에서 만 오천 원 사이, 그 다음에 삼만 원이다 그러면 이만 팔천팔백 원에서 삼만 원 사이, 또 오만 원이면 사만 팔천 원 사이. 그러니까 시가총액 조건, 일거래대금 조건, 그리고 round number 선의 가격, 여기에 해당이 되면 조건이 성립이 된다. 제가 표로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표만 가지고 다니시거나 또는 외우시거나, 근데 천 원에서 만 원, 또 만 원에서 십만 원, 또 십만 원에서 백만 원, 요 구간만 여러분들이 외우시면 나머지 다 똑같습니다. 칠천이백 원, 여기 보면 칠십이만 원, 또 칠만 이천 원 다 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한 구간만 외우시면 조건에 성립되는 가격을 알 수가 있다. 얼마나 <laughs> 편하고 간단합니까? 천 원 이하는 제외했고요. 우리가 그 액면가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액면가 천 원 이하는 제외를 했습니다. 추가로 이백, 삼백만 원이 가격표에 삽입한 것은 다 같은 원리다. 그래서 스물한 개의 선만 있으면 주가가 사백만 원, 오백만 원 같다. 그러면 다 같은 원리이기 때문에 이 선이 없어도 가격만 알면 조건에 해당되는 원리를 다 알 수가 있고 매수 가격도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시죠? <laughs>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시간 되신다 그러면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아주 직관적이고 쉬운 매매 기법이고, 그래서 제가 이제 국민 매매 기법이라고 정의를 했는데 여러분들 혼자서도 다 거래할 수가 있고 또 모든 것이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천천히 느긋하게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나는 얼마로 얼마 벌었다 뭐 이런 제목들의 유튜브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사람들은 본인만의 어떤 원칙, 매매법으로 돈을 번 것이고 따라 할 수 있다 그러면 가장 좋겠지만 전업 투자자들이 많기 때문에 실시간 고점대에 있는 그런 것들을 많이 거래하기 때문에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이 거래해봤자 잘못하면 손실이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의 확고한 매매 원칙이 있어야 되는데 나는 얼마 벌었다 그런 분들을 참조할 수는 있겠지만 그 매매법이 여러분의 매매법이 되지는 않는다. 그래서 누구나 할 수 있고 직장인 초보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이 매매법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